Vad har du i din väska?
저요? 저, 저 새내기인데? 보여드릴게요. 짠! 특이하게 생긴 룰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받은 스웨덴 한국 국기가 달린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인데 눈이 와서 우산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스웨덴 국기가 달려 있어서 일본에서 뽑은 갑자입니다. 또, 음, 그리고 저희 선배가 주신 스웨덴 국기 이거 달고 다니고요. 또 뭐가 있지? 또 이거, 아 이거 책. 이과 면접에 큰 도움을 준 책도 같이 갖고 다닙니다. 또 이 아이패드에 일 학년 전공 책이 다 들어있습니다. 저 새내기지만 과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Tack så mycket.